광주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지향하면서도 우리 문화계에 대한 관심이 매우 낮은데요. 다양한 지역 문화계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지역 예술가들의 일상과 작품의 뒷이야기 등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 문화예술계 쓴소리와 단소리, 이당금의 문화마실.
네, 요즘 드라마 우영우식 인사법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문화가 사회적 현상을 드러내 우리의 삶에 질문을 던지는 그 서사야말로 문화가 이끄는 힘이죠. 오늘 이당금의 문화마실에서는 시대를 견인하는 문화예술이 이끄는 힘이라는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이당금 푸른 연극마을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투더 당투더 금이 김투더 선투더 균이. <laughs> 안녕하세요, 이당금입니다.
많이 보셨군요. 예.
네.
뭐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하, 하는 거죠?
아니, 그죠? 인사하고 이렇게 짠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예. 참 여롭습니다. <laughs> 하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예.
<laughs> 아, 네. 요새 이 인사법을 모르면 사실은 인싸가 아니더라고요.
예. 집에서 실은 몇 번 했는데 타박을 받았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이 리듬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리듬이.
하나, 둘, 셋. 아주 귀엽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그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고, 우리나라 요새 이제 K 문화, K 컬처 그러는데, 이제 작년에 오징어 게임에 이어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까지 굉장히 그, 네, 네.
예. 예, 예. 예. 네. 대히트를 치고 있죠, 지금. 예. 그렇군요. 저 좀 제대로 연습해서 나중에 별도로 개인적으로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인사법이 이제 특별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제 이게 대본에 나온 인사는 뭐 우영우, 영우 뭐 이런 식이었대요.
예. 예.
근데 이제 배우들이 그거를 만들어서 인사법을 만들어서 이제 화제가 됐다라고 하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한 번이라도 보셨어요?
예. 예. 좀, 예, 앞부분은, 예, 즐겨봤습니다.
네. 그 변호사 우영우의 캐릭터가 사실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예, 고래를 또 좋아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드라마가 사회의 어떤 그 캐릭터를 통해서 따뜻함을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라고 하면서 장애인에 대해서 어떤 특별함, 뭐 장애인은 이상한 사람이다라는 게 아니라 장애인 또한 우리와 그 똑같이 일반적이고 아주 어, 보편적인 사람이다.
예. 예. 네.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이 이렇게 어, 다양한 사회 곳곳에서 그런 사회적인 위치를 가지고 역할, 직업이라든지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드라마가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을 등극하면서 국내외 뭐 넷플릭스까지 해서 뭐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이고 최근에 종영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네.
저는 이 대사 중에서 가장 또 인상 깊었던 게 우리 이당금 대표님 봄날의 햇살 같으신 분으로 <laughs> 최고의 극찬 아니겠습니까?
음. 야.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저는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네. 뭐 알고 보면 이런 이제 드라마의 재미, 웃음, 이 문화적 코드에 있어서 이걸 또 뛰어넘는 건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의 관심과 뜨거운 사랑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들에게나 뭐 애청자들, 저희들 이제 라디오 들어주신 애청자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코드가 맞아야지만이 그걸 지속적으로 집중적으로 또 꾸준히 듣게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럼요. 예.
근데 한국 드라마에서 사실은 자폐가 있는 여성을 주인공으로 해서 직접 그 드라마에서 소통하는 주인공 역할은 거의 없었다고 해요.
예.
그래서 특히 뭐 이 여성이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여성 자체가 대형 로펌에서 좌충우돌 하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고 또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많은 시청자들이 지켜보면서 아, 장애인에 대한 소통이 진심으로 통했기 때문이 어, 이게 그 꽤나 큰 사랑을 받고 있었다라는 생각이고, 근데 사실 우리 지금 보면은 사회적 구조에서 장애인은 사회적인 약자, 취약계층이잖아요.
예. 예.
근데 여전히 불평등하고 불균형한 시선을 가지고 있는데 드라마가 뭐 실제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장애인에 대해서 제대로 그리지 못했다라는 비판도 있긴 하지만은 또 이러한 그 비판 가운데서도 사회적 관심과 논의가 되면서 실제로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장애인이 우영우 어, 역할을 했던 배우에게 직접 손편지를 써서 너무 고마웠다라고 하는 이 따뜻한 사연들도 보내주면서 우영우란 인물 자체가 결국에 문화예술이라는 게 창작이 되면서 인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창작의 그 힘이 한, 같이 어, 더불어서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예. 예. 예.
네.
우영우 역을 또 했던, 열연을 했던 우리 박은빈 씨였기 때문에 이 역이 더 살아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발음이 귀엽고요.
너무 귀엽고 너무 <laughs> 사랑스러워요.
예. 발음이 매우 정확합니다.
네.
예. 정말 대단한 배우인 것 같습니다.
에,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 뒤로 읽어도 <laughs> 우영우.
예. 예.
안녕하세요, 우영우입니다. 뭐 이렇게 하죠.
<laughs> 예.
<laughs> 잘 안 되네요. 네.
요즘 뭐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에서 또 장애라는 이 소재를 많이 또 다루기도 하고 그러는데 최근에 또 주목할 만한 다큐 영화 가운데 하나가 녹턴이라는 이 다큐 영화.
음, 네.
어, 그렇죠.
최근에 고- 개봉했습니다.
이 작품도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스토리를 좀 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저도 이렇게 차, 찾다 보니까 최근에 그 개봉을 한 녹턴이라는 영화는, 녹턴은 사실 음악 그 제목이거든요.
예.
근데 이 영화에 주목을 해볼 만한 게 이 또한 주인공이 자폐, 자폐 스펙트럼을 장애를 가지고 있는 은성호 씨를 그 가정, 네.
실제 모델로. 아, 예.
임성호 씨를 실제 모델로 해서 그 가정을 소재로 한 그대로 실제 장애를 보여주고 있는데, 영화 주인공인 성우 씨하고 그의 어머니 그리고 또 동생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는 성우 씨에게 너무 관심과 사랑을 집중을 하다 보니까 동생이 겪는 소외감이라든지 외로움, 또 그 안에서 느끼는 또 가족 간의 불, 불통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인데, 성호 씨 또한 그 자폐가 가지고 있는 특성인 사람들하고 눈을 잘 마주치지는 못하는데 음악에 아주 천재적인 소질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아, 상대적인, 네. 예.
그래서 이 음악가로 키우기 위해서 엄마가 그 굉장히 성호 씨한테 그 온 인생을 바치게 되거든요. 근데 동생 또한 어 뭐냐 성우 씨 못지않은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형에게만 집중되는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서운하고 때로는 그 속상하다라는 이런 관- 인간 관계에 대해서 집중해서 좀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네.
여전히 한국 사회는 장애를 개인의 어떤 몫으로만 한정시키고 있다. 우리가 이웃으로 또는 사회로 책임을 지고 시스템들을 만들어내서 보완시켜야 하지 않나라고 하면서 영화의 의미를 되짚어보게 하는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도 대표될 수, 어, 우영우로도 대표될 수 없는 수많은 장애인들의 삶을 이렇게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묵직하게 또 그리고 진심으로 전달하고 있는 어, 상황이어서 드라마도 그렇고 다큐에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소개를 해봅니다.
예. 네.
네.
자, 좀 화제를 바꿔서요. 최근에 이제 홍수 피해를 입었던 서울 신림동, 어, 지하의 세 모녀의 비극적인 죽음도 좀 여러 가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어, 제가 이제 이 얘기를 꺼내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세 모녀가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잖아요.
예.
홍폭우로 인해서 지하에서 사, 그 거주를 했던 세 모녀인데, 그 둘째인 홍모 씨가 늙은 노모하고 발달장애인 언니를 사실은 부양을 하는 가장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지하에서 살다 보니 갑자기 쏟아진 비로 인해서 어, 신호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호를 받지 못하고 불과 몇 분 만에 그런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잖아요.
그렇죠. 그, 그 따님과 또 어린 또 딸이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만약에 일반적인 정상적인 그 사람이었다면 그 문을 어떻게든 하고 나왔을 텐데, 노모의 발달 장애인이라는 사실 그 어, 캐릭터 동생 언니를 어, 언니죠.
언니죠. 예.
언니를 그 부양하고 있는 상황에서 두 사람을 다 그 보호하기가 아마 버거웠지 않았나라는 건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하면서도 슬프게도 대통령실에서는 그 사진을 배경으로 해서 그 현장을 뭐 대통령이 그 방문한 참사 방문한 곳으로 해서 홍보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찌 보면 우리 일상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이 장애인에 대해서 사실은 어, 보살피지 못한 이런 부분으로 저는 비춰져서 굉장히 안타까웠고 오늘 이야기하고 함께 연계 한번 해보고 싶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자, 문화가 뭐 사회적 현상을 드러내서 우리 삶에 질문을 던지는 이 서사야말로 문화가 이끄는 하나의 큰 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이게 장애, 비장애를 구분하지 않고 인간 복지에 대한 고민이 부자와 가난을 뛰어넘어야 하잖아요.
예.
결국에 이제 장애든 비장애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어떻게 복지와 권리와 권익을 보호받느냐라고 했을 때 오늘 이 예술가 또한 뭐 이 복지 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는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 예술인은 마치 외계인처럼 또는 자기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니까 뭐 너희들은 가난해도 돼, 뭐 너희들은 그 정도 스스로의 책임은 각자 가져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 사회적인 인식을 좀 변화시켜야 하는 어, 부분이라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이 년간의 코로나를 거쳐서 굉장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식의 변화가 다시 한번 저희가 고민을 해봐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
이제 광주시하고 광주문화재단이 주최하는 제일 회 광주예술인 복지지원 계획인 공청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이게 이제 내일 열릴 거고 이제 그 안에서 공청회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는 실제적으로 서, 어, 아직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작년에 예술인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광주문화재단이 진행하는 이 예술인 복지 지원 계획 수립 연구 현황을 발표하는 자리거든요.
예.
그게 이제 앞에 타이틀이 제일 차라고 붙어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지역에 맞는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예술인 복지 지원망을 찾기 위해서 문화계, 문화예술계 현장 의견을 더욱 폭넓게 듣고자 열리는 첫 번째 공청회다라는 건데요.
예.
이 공청회에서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루어질 광주 예술인 복지 지원 계획의 세부 과제에 대해서 발표, 토론이 진행되는데, 어, 예술인 복지 증진을 위해서는 창작 안전망이라든지 생활 안전망, 그리고 기반 안전망으로 구분된 예술인 삼 대 안전망하고 이에 따른 열다섯 개 세부 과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이제 이게 발표가 되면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차후에 또 한번 다시 듣기로 하죠.
네. 네. 네, 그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당금 푸른연극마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